아, 요즘 지구 곳곳에 바이러스가 넘쳐나. 어떻게 하면 바이러스로 이겨낼 수 있을까? 방법을 찾고 싶은데. 어, 시작! 이 녀석 언제 탈출한 거야? 어서 집으로 들어가. 어? 어, 어. 잡혔네. 이 움직이는 녀석을 제대로 잡아버렸네. <laughs> 이 책은 뭐지? 예언자 일기?
먼 훗날 바이러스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보인다. 바이러스의 면역을 가진 자가 안경을 구하여 영웅이 되리라.
안경? 바이러스를 볼 수 있는 안경이 있다고? 바이러스의 면역을 가진 사람을 당장 찾아봐야겠어.
얘도 아니고, 찾았다. 탐험가님, 탐험가님, 어서오세요, 탐험가님.
네, 안녕하세요, 과학자님. 무슨 일로 급히 부르신 거죠?
이것 좀 보세요. 깊은 숲에 가면 바이러스를 볼 수 있는 안경이 숨겨져 있대요. 바이러스의 면역을 가진 사람만이 그 안경을 찾을 수 있다고 해서 당신을 찾았어요.
바이러스를 볼 수 있는 안경이라고요? 와, 정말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겠어요. 그런데 숲속 어디쯤 숨겨져 있을까요?
여기 예언자 일기 나와 있던 지도예요. 그리고 카메라도 챙기세요. 탐험 과정을 생중계로 모두 함께 지켜보며 응원할 거예요. 꼭 안경을 찾아서 우리의 영웅이 되어주세요.
알겠습니다. 꼭 안경을 찾아올게요. 아, 벌써 하루가 다 지나버렸네. 오늘은 여기서 쉬어가야지.
안경을 찾으러 떠난 탐험가. 이젠 그만 지쳐 잠이 들려고 하네요. 어? 탐험가 위로 반송이가 떨어지네요. 반송이를 맞으면 탐험가가 아플 텐데요. 아, 잠꼬대가 심한 탐험가. 몸을 뒤척인 탓에 반송이를 피했네요. 다행입니다.
웬 밤송이들이지? 어제도 있었나. 서둘러서 길을 떠나야겠다. 아, 저쪽. 혼자 모험을 떠나니 너무 외롭다. 신나는 음악이나 들으면서 가볼까?
어? 도추밭이 나타났어요. 다음에 큰일 났는데 탐험가님이 피해야 할 텐데. 아, 탐험가님이 리듬에 맞춰 춤을 추다 도초밭을 무사히 지나갔네요. 탐험가님 춤이 끝내주네요.
아이쿠, 내 지도. 어? 갈림길이네. 아, 이쪽이구나. 얼른 안경 찾으러 가자.
저런 탐험가님이 지도를 거꾸로 들은 채 길을 선택해 버렸어요. 어쩌죠? 저기 좀 보세요. 반대편 길에 무시무시한 악어가 나타났어요. 저쪽 길로 갔다면 우리 탐험가님이 잡아먹을지도. <gasps> 큰일 날 뻔했어요. 지도를 거꾸로 들었는데 오히려 악어를 피해가게 되었어요. 자, 이젠 안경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힘내세요, 탐험가님.
아무리 봐도 여긴 것 같은데 안경은 어디 있지? 찾았다! 이게 바로 전설 속의 바이러스 안경이구나. 우와, 보인다 보여. 이제 사람들을 구할 수 있어.
여러분, 드디어 탐험가가 바이러스 안경을 찾았습니다. 이제 바이러스를 물리치고 다시 안전한 세상에서 살 수 있겠어요.
속보입니다. 바이러스가 보이는 안경이 발견되면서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물건을 발명할 수 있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상 KVKA 기자 안서연이었습니다. 지혜롭고 듬직한 근육맨 고건우, 아이디어가 넘치는 재간둥이 고현우, 배려 깊은 막내 귀염둥이 길리오, 센스쟁이 매력덩어리 안채연, 멋진 리더 대생녀 저 안서연이었습니다. 이상 키벤저스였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